샬롬, 하나님의 십자가로 시작하는 오늘 하십시오 로마서 QT 육 일차입니다. 어, 로마서 오늘 본문 사 장에서는요, 어제 말씀과 동일하게 행위와 율법이 아닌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다는 이신칭의의 개념을 보다 쉽게 이해시키기 위해서 두 명의 유명한 사람을 예시로 드는데요. 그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과 다윗입니다. 이 아브라함과 다윗은요, 유대인들에게는 누구보다 유명하고 자신들이 아브라함의 자손, 다윗의 자손이라는 사실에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의인, 하나님의 사람의 대명사라 꼽으라면 이 두 사람, 아브라함과 다윗을 꼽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은요, 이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까지 말씀하신 아브라함과 다윗조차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여겨, 의롭다함을 여겨졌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모세의 율법과 할례가 나타나기 전의 시대를 살던 사람입니다. 따라서 할례를 받았기 때문에 받아들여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의롭다 여겨주신 것입니다. 행위로 봐도 여러분, 아브라함은요, 실수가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 약속했는데도 가뭄이 들자 이집트로 도망갔다가 아내를 두 번이나 빼앗길 뻔하고 거짓말도 했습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세우신 위대한 왕이었지만 그 이면에는 불륜을 저지르고 우리아 장군을 고의적으로 죽게 만들고 교만했습니다. 행위로는 도저히 의롭다함을 얻을 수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오 절의 말씀처럼 이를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신다. 이 말씀처럼 그 연약한 아브라함도 하나님이 주신 권위를 남용하고 음란했던 다윗도 믿음 안에서 의롭다 여김을 받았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런 행위와 율법이 아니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다는 게 진짜 놀라운 이유는요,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어떠한 죄인이라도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으면 누구도 차별받지 않고 하나님 앞에 의롭다 여김을 받는 길이 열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믿음이라는 게 무엇일까 고민해 보게 됩니다. 아니, 나도 예수님 믿고 십자가 복음도 알고 나름 믿는데 왜 내 삶은 변화되지 않지? 왜 똑같이 죄짓고 회개하고 반복하는 삶에서 벗어나지지 않죠?
이런 의문이 드는 우리에게 오늘 바울은 우리 후손들의 믿음을 굳게 하려고 본이 될 만한 아브라함의 믿음을 설명합니다. 십팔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과 함께 너의 자손을 통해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약속을 받은 사람입니다. 분명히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지만 실제로 그 뒤에 아브라함 참 믿음 없는 행동들을 합니다. 앞서 얘기한 것처럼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가다가 가뭄이 들고 힘드니까 이집트로 피신하고, 사라가 임신을 하지 않자 몸종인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이라는 아들을 낳고, 이런 믿음 없는 행동들을 하는데, 그런데 그날은 아브라함이 그 약속을 믿었습니다. 자식을 낳기에는 이미 너무 늙어버린 백 세 할아버지인 자신과 어, 사라의 그 상태 속에서 바랄 수 없는 현실 앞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그분의 약속을 믿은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이 현실 속에서는요, 점점 더 소망을 찾기가 쉽지 않은 세상입니다. 잘 될 거라는 희망보다는 안 될 것들이 더 많습니다. 취업도 안 돼, 진로도 잘 모르겠어, 예수님이라도 잘 믿으면 좋을 텐데 그것도 잘 안 돼. 맨날 죄짓고 관계도 힘들고 다 힘들어요. 그럴 때마다 모든 순간, 모든 상황마다 예수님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 삶을 인도하고 계신다는 것, 그리고 나를 의롭다고 여겨주시고 거룩하게 변화시키실, 완성시키실 하나님을 바라볼 때 나의 영적인 상태, 내 영적 수준으로는 소망이 없지만 하나님께는 소망이 있음을 알게 되고 그분께 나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럴 때 비로소 내 힘으로 아등바등 의로워지려던 헛된 노력을 내려놓고 참된 자유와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심지어 실패조차도 기뻐합니다. 어떻게 실패조차도 기뻐할까요? 그것이 영적인 실패든 현실 안에서의 어떤 실패든, 예전에는 실패하면 넘어지고 좌절하고 죄책감에 사로잡혀서 무기력해졌는데 이제는 실패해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돼요. 그분만이 나를 깨끗하게 하시고 그분만이 나를 회복시키고 의롭다고 여겨주시고 나를 완성시키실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게 모든 순간 모든 상황, 바랄 수 없는 현실 속에서도 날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 때 나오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 그분의 약속, 신실하심에 기대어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샬롬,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